오늘은 창덕궁 이야기 네 번째로 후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관람지. 후원 안에서 가장 늦게 지금의 모습을 갖춘 것으로 연지는 원래 두 네모꼴과 둥근 한 개의 연못으로 나누어져 있다가 일제강점기에 하나의 곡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연못 주변에 육각 겹지붕 정자인 존덕정이 있고 부채꼴 모양의 관람정, 길쭉한 맞배 지붕을 가진 폄우사 등 다양한 형태의 정자들을 세웠습니다. 관람정 맞은편 언덕에는 단칸에 사모지붕을 가진 승재정이 날아갈 듯 앉아 있습니다. 천육백사십사 년 건립된 존덕정이 가장 오래된 건물이며 관람정과 승재정은 천팔백삼십 년대 이후에 세워졌습니다. 관람지. 존덕정. 육각 겹지붕 정자로 인조가 천육백사십사 년에 세워져 있는 그 모습대로 육면정이라고 했다가 뒷날 덕성을 높인다는 존덕정으로 고쳤습니다. 최초 육면정 명칭은 육각 정자 형태로 겹지붕이 특이하므로 지붕 처마가 이 층이면서 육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자 내부 천장에는 아무것도 안 그리거나 그래도 연꽃 정도만 그립니다. 여기에는 청룡과 황룡까지 걸려 격이 상당히 높은 정자라고 생각됩니다. 존덕정 북쪽 지붕 아래에는 만천명월 중인 옹자서라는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정조가 천칠백구십팔 년에 존덕정에 걸어놓은 것입니다. 만천명월 중인 옹자서라는 뜻은 달빛을 받으면 안 냇물도 비치고 냇물이 만개 있으면 달이 만개이나 그러나 하늘의 달은 오직 하나로 강력한 왕권을 강조한 정조의 글로 신하들에게 강력하게 충성을 요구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평생 왕권 강화 정치를 위해 노력했던 정조의 준엄한 꾸짖음을 듣는 듯합니다. 천장 중앙에는 쌍용의 여의주를 희롱하는 그림을 그렸는데 이 역시 왕권의 지엄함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존덕정. 관람정. 관람정은 관람지 동쪽 언덕과 못속에 걸쳐 세운 우리나라 유일한 부채꼴의 정자입니다. 여섯 개의 기둥인데 네 개의 기둥은 물속에, 두 개의 기둥은 언덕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부채꼴의 정자는 이곳 한 곳밖에 없습니다. 현판이 특이하게 나뭇잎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형의 깊숙한 연못가에 서서 아름다운 수림과 함께 못속의 한 폭의 그림처럼 영상을 드리웁니다. 관람정은 두 개의 네모난 못과 하나의 둥근 못을 합쳐서 현재의 자연형의 관람지를 만들면서 동쪽 못가에 세운 정자입니다. 관람정.
폄우사. 서쪽 언덕 위에 위치한 길쭉한 맞배지붕의 형태를 가진 정자로 폄우사의 폄우는 어리석은 자에게 돌침을 놔 깨우쳐 경계한다는 뜻입니다. 사는 정자를 의미합니다. 이곳에 머무는 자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우치고 덕을 높이라는 의도에서 붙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정조나 순조의 아들인 효명세자는 자주 폄우사에 들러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폄우사. 승재정. 숲속에 자리잡은 승재정은 사모 지붕에 날렵한 모습입니다. 승재의 승자는 아름답고 빼어난 경치나 고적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승재정은 빼어난 경치가 있는 정자라는 의미입니다. 승재정은 관람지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자리잡고 있어서 다른 정자들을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존덕정이나 관람정이 사방이 탁 트인 형태로 만들어진 데 비해 승재정은 문을 달아 바람을 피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날이 추울 때는 방에 들어가 바람을 피할 수 있게 하고 여름이면 창호를 들어 올려 들쇠에 매달 수 있도록 하여 방 안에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도록 꾸몄습니다. 승재정. 옥류천. 옥류천은 다양한 각도에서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후원 북쪽 가장 깊은 골짜기에 흐르고 있으며 소요정, 태극정, 농산정, 취한정, 청의정 등 작은 규모의 정자를 곳곳에 세워 어느 한 곳에 집중되지 않고 여러 방향으로 분산되어 있는 정원을 이루었습니다. 바위에 새겨진 옥류천 세 글자는 인조의 친필이며 오원절구시는 이 일대의 경치를 읊은 숙종의 작품입니다. 작은 논을 끼고 있는 청의정은 볏짚으로 지붕을 덮은 초가입니다. 동골대에는 열여섯 채의 초가가 보이는데 지금은 청의정만 동굴 안의 유일한 초가로 남아 있습니다. 천육백삼십육 년에 거대한 바위인 소요암을 깎아내고 그 위에 홈을 파서 휘도는 물길 끌어들여 작은 폭포를 만들었으며 곡선형의 수로를 따라서 흐른 물 위에 술잔을 띄우고 시를 짓는 유상 곡수연을 벌이기도 했다고 하나 곡선형 수로에 앉을 수 있는 넓이가 매우 좁아 실제로는 사용할 수가 없었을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유상 곡수연이란 삼백오십삼 년 중국의 동진, 샤오싱 지방의 난정에 당대 명필 왕희지를 비롯한 명사 사십일 명이 모였습니다. 난정 밑에 굽이치는 물길을 만들어 술잔을 띄워보내면 자기 앞에 온 술잔을 받아들고 시를 지어 발표했다고 합니다. 다음 잔이 올 때까지 발표하지 못하면 벌주로 술 석 잔을 마셔야 했습니다. 여기서 나온 시를 모은 것이 유명한 난정집서입니다. 이 놀이를 유상 곡수연이라 하여 그때부터 상류층의 유희로 크게 유행했다고 합니다. 옥류천.
소요암, 소요정, 태극정, 농산정, 취한정, 청의정. 연경당, 사대부 살림집을 본뜬 조선 후기 접견실로 효명세자가 아버지 순조에게 존호를 올리는 의례를 행하기 위해 천팔백이십팔 년경에 창건하였습니다. 지금의 연경당은 고종이 천팔백육십오 년쯤에 새로 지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반 민가가 아흔아홉 칸으로 규모가 제한된 데 비해 연경당은 백이십여 칸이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사대부 살림집을 본떠 왕의 사랑채와 왕비의 안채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으며 양반집을 본떠 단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채와 안채가 분리되어 있지만 내부는 연결되어 있는 점도 유사합니다. 고종 이후 연경당은 외국 공사들을 접견하고 연회를 베푸는 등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용되었습니다. 바깥 행랑채의 외벽은 중앙의 장락문을 중심으로 서쪽은 사거석으로 쌓은 방화장, 동쪽은 판벽으로 구성되는데 이는 내부 기능이 각각 거주 기능과 작업 및 수장 기능임을 보여주며 시각적인 개방감을 줍니다. 선향재, 청나라풍 벽돌을 사용하였고 방향이 서향인 관계로 안쪽에 지붕이 있습니다. 동판을 씌운 지붕에 도르래식 차양을 설치하여 햇빛 가리개를 설치하였습니다. 후원 높은 곳에 있는 농수정은 마치 매가 날개를 편 것 같이 날렵한 모습입니다. 연경당과 선향재. 연경당, 선향재, 신선원전 일원. 역대 임금의 어진을 모셨던 곳으로 원래 임진왜란 때 군대를 보내 준 명나라 신종을 제사 지내기 위해 설치한 대보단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일 년에 대보단을 철거하고 새로운 선원전을 지어 구 선원전에 모셨던 어진들을 옮겨왔습니다. 이처럼 후원 깊숙한 곳으로 선원전을 이전한 까닭은 중국의 영향력을 제거하고 조선 왕실의 상징성을 약화시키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현재 신선원전 안에는 두 개의 정자가 있으며 원래 후원 바깥 영역에 속했었습니다.
부속 건물인 의효전은 원래 경복궁의 문경전을 덕수궁으로 옮겼다가 다시 이곳으로 옮겨온 것입니다. 태조부터 순종까지 열두 명의 어진이 있었는데 한국전쟁 때 부산으로 피난했다가 실수로 불타 없어졌습니다. 신원전. 신선원전은 개방되지 않아 사진을 창덕궁 관리소 가이드북에서 가져왔습니다. 몽답정. 후원 북서쪽 경계에 훈련의 군영이던 부경이 있었는데 천칠백오십구 년 훈련대장 김성응이 군영으로 누각을 지었습니다. 군사용 정자답게 규모가 크고 장당합니다. 몽답정. 괴공정. 군영 안의 활터를 내려다보는 정자로 괴공이 활을 걸다라는 뜻이니 그 이름처럼 활터들을 감상하던 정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괴공정.
연경당 그 후에 빛을 가리기 위해서 위에 두 관을 선원전 내부의 모습입니다.